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피플 이영현입니다. 지난해 11월 미주 한인 정치사가 새로 쓰였죠. 한국계 정치인 4명이 동시에 미 연방 하원 의원에 당선된 것이었는데요. 1년 동안 이들의 워싱턴 의정 활동이 어땠을지 궁금합니다. 이분들 가운데 한 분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캘리포니아 48지구 미셸 박 스틸 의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1년 됐어요. 시간 참 빨리 가죠.
그렇죠.
어때요? 지난 1년 만족스러우셨어요?
정신없이 일했기 때문에 만족스럽다기보다는 아, 일할 일이 너무 많구나 그것만 느꼈고요.
네. 아, 네.
저 같은 경우는 1월 6일 날 이제 COVID에 걸려서 거의 한 3주 동안을 오피스를 못 열었었거든요.
아,
모든 스태프들도 다 걸리고요. 똑같은 그 증상으로.
아이고.
그래서 냄새를 못 맡으니까 먹지 못하고 그렇게 해서 한 다른 사무실보다는 한 달 정도 늦게 시작을 하지 않았나 그렇게 돼서 굉장히 바쁘게 지낸 그 9개월이었던 것 같아요.
아, 지금 괜찮으세요?
저는 다 굉장히 다행히 굉장히 이렇게 연하게 약하게 지나갔고, 예, 그래서 지금은 다 괜찮죠.
다 괜찮고, 지금, 그 의원님께 이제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대학교 1학년까지 일본에서, 예, 계셨어요.
네. 네.
19살 때 이제 미국으로 오셨는데, 그때 딱 미국 땅을 딱 밟고 났을 때, 아, 나의 꿈은 정치인이다, 이런 생각 드셨어요?
네. 아니요, 전혀 아니었죠.
전혀 아니었어요?
저는 꿈이 항상 현모양처였어요.
네. 네.
저희 어머니가 어렸을 때부터 선생님을 하셨기 때문에 아이들이 학교 갔다 집에 오면은 쿠키도 구워주고 꼭 집에 있어야 되는 그런 그 필요한 엄마가 되겠다.
네. 아, 네.
그게 제 꿈이었었죠.
네.
근데 여기에 유학 오면서도 생각한 게, 아, nursing이나 뭐 공부를 조금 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 남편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그쪽으로 가야 되겠다 생각했었지, 제가 전혀 정치로 나가리라고는 진짜 꿈에도 꾼 적이 없었죠.
음, 음, 음. 그거를 남편분께서 보셨단 말이죠. 정치에 입문하면은 어떻겠냐라고 했는데, 사실 그 남편이신 션 스틸 변호사님 아주 애정이 넘치시는 모습을 의원님께 보여준 적을 제가 <laughs> 몇 번 뵀는데,
예. 근데 전혀 아니에요.
아니에요.
남편이 하라 그런 게 아니고 저희 어머니 자체가 이 State Board of Equalization이라서 조세 형평국이 엄마의 비즈니스를 after를 했기 때문에 그 자리가 비었을 적에 나면은 small business owner들을 도와줄 수가 있어.
국이, 예.
나면은 납세자들을 도와줄 수가 있는데 뛰면 어떻겠냐. 그러니까 우리 남편이 정치라는 거는 네가 뛰었을 적에 다 벗고 길거리에 서 있는 거나 똑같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에게 뭐가 잘못돼 있는지를 찾는 거기 때문에 너에게 조금 힘들지는 않을까. 제일 처음 한 말이 그 말이었었어요.
아,
하지만 저희 남편 같은 경우는 네가 제가 하겠다는 거를 막아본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하겠다면 나는 언제든지 서포트한다.
아, 도와주겠다.
예, 그래서 시작이 된 거죠.
예. 93년도였던 걸로 이제 알려져 있는데 LA 시장 후보 리처드 라우단 선거 캠프에서 일하신 게 이제 사실상 어떻게 보면 정치의 입문과 시작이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예. 네.
그때 무슨 일 하셨어요?
그분이 그러니까 사이구가 끝나고 그분의 경우는 뛰면서 사실은 제일 처음에 저희 집에서 처음 미팅을 가졌었어요.
음,
이제 mayor를 뛰어야 되는데 시장을 뛰어야 되는데 어떻게 시작을 했으면 좋겠느냐.
음,
그래서 시작을 했는데 가만히 보니까 그때까지 밥이라는 걸 몰라요.
음,
그러니까 쌀의 그 밥을 먹어본 적도 없고 이분이 제일 좋아하는 게 맥도날드의 빅맥.
네, 예, 아,
그래서 그거를 제일 좋아하면서 아시안 커뮤니티에 다가와 보지를 않은 사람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제가 양쪽에 그 연결을 시켜줘야 되겠구나.
아, 음, 음, 그 한인 사회하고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된 거죠. 그렇죠. 왜냐하면 한인사회 자체가 4.19 폭동을 지나면서 너무너무 당했는데 정치인들이 이렇게 한인사회를 모르는구나.
힘들어졌죠. 예, 아,
그러면 나같이 가운데 낀 사람이 좀 하나의 역할이 될 수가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라디오에도 나와서 이 시장이 되고 나서 이분은 어떤 거를 좋아해라든지 이 사람의 지금 생활이 어떻게 되고 있어 재밌는 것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Korean American들의 그 appoint 하는 것부터 그래서 그때부터 역할을 시작하게 된 거죠.
음, 네. 본격적으로 이제 지난 1년 생활에 대해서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그렇지만 좀 가볍게 시작을 할게요. <laughs> 자, 워싱턴에 가신 첫날, 딱 도착하신 첫날 뭐 하셨어요?
워싱턴에는 사실 elected 되자마자 오리엔테이션을 갔었어요.
네. 아, 오리엔테이션 기간이 어느 정도?
그래서 오리엔테이션 우리 one week 하고 2, 3일 집에 왔다가 다시 another week orientation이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해야 될 일, 해서는 안 돼야 될 일, 그런 그 ethic이라든지 그런 걸 다 배우는데요.
네. 아, 어,
그 당시에 제일 처음 가서 제일 처음 배운 게 freshman. 너는 초선이야.
음, 초선, 초선 의원.
그거를 계속 알려주더라고요.
네. 아,
왜냐하면 이 freshman들 자체가 금방 이제 선거에서 이기고 왔기 때문에 다들 머리들이 커져 있을 때거든요.
음,
근데 그 사람들이 모여 있으니까 대단하잖아요.
네네네. 네.
그러니까 70만 명 이상을 대표하는데, 근데 이 사람들에게 제일 먼저 알려주는 게 너는 초선이야. 너는 초선이야.
음,
그래서 그때 그 2 weeks 동안 아, 나는 435명 중에 저 밑에 내려가 있는 <laughs> 멤버구나.
음,
그거를 처음 느끼게 된 거고 제일 처음에 한 게 1월 3일 날 이제 swearing in을 하고 들어가잖아요.
네, 네,
그리고 1월 6일 날 이제 첫날 일 시작하는 날 이제 insurrection이 시작이 돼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또 첫날 COVID에 걸린 걸 알게 되고 그래서 그날부터 아, 이게 보통 일이 아니구나.
네. 아, 네.
그렇게 시작을 된 거죠.
아, 그러면은 이제 정말 혹독한 시작을 하셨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기쁨은 잠시, 고통은,
기쁨, 예, 기쁨보다 고통이 더 심했던 것 같아요. 첫 번 한 석 달 동안은.
네, 석 달 정도는. 아,
예, 그래서 이제 1월에 거의 닫다시피 하고, 그 다음에 2월, 3월에 그 밀린 일이 너무너무 많았어요. 왜냐면 1월 6일 날 그렇게 큰 일이 터졌기 때문에 편지라든지 이메일이라든지 telephone call이라든지 그거를 다 이제 response 하는 게 굉장히 힘이 들었죠.
네, 어,
그 catch up 하는 자체가.
그렇군요.
거기에다가 이제 비행기 타고 왔다 갔다 하는 게 <laughs> 5시간 가고 거의 6시간을 와야 돼요.
네, 그렇죠.
그게 아, 딴 사람들은 일주일이 7일인데 저 같은 경우는 일주일이 6일인 거예요.
네,
왜냐하면 새벽에 떠나면 하루가 다 빠져버리니까.
그렇죠. 비행기 시간으로 그냥 하루가 빠지죠.
그래서
그럼 얼마나 자주 가세요? 워싱턴에 이제 계속 계시는 건 아니잖아요.
거의 반 정도 가 있다고 보면 되는데요.
한 달에 반 정도?
그쵸?
네.
그러니까 2 weeks의 세션이면 2 weeks가 recess. 그러니까 recess라기보다는 디스트릭 일을 해야 되는데 거의 매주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거죠.
음, 네.
전번 주 같은 경우는 수요일 날 밤 비행기로 가서 목요일 아침에 도착해서 하루 종일 일하고 금요일 아침 새벽 비행기로 다시 돌아왔으니까 예, 이렇게
아이고, 체력이 엄청 좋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저는 체력은 굉장히 좋은데요. 비행기 회사들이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워낙 많이 타니까. 예.
비행기 값도 만만치 않을 거예요. 그거 다 나라에서 혹시 지원해 주지 않나요?
그렇죠. 나라에서 지원해 주죠. 비즈니스로 가는 거예요, 한해서는. 예.
아, 그러니까,
근데 나라에서 주지만 그게 제 바젯 안에 있어요. 그리고 절대 이코노미 클래스 이외에는 못하게 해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코노미 클래스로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거죠.
예. 아이고, 힘드실 텐데, 진짜.
<laughs>
아, 참, 그 워싱턴에서 또 이제 거주를 하시잖아요.
네.
좀 이제 숙소 같은 거. 그거는, 그것도 어떻게 좀 지원을 좀 해줘요.
워싱턴의 숙소는 지원이 전혀 안 돼요.
아, 그럼 개인이
자기의 돈으로, 개인의 돈으로. 예, 예, 예.
구해야 되는 거예요. 아유, 그러면 이, 저기, 혹시 실례되는 질문인데, 한 달에 얼마 받으시는지 그 정도 감당할 정도로 이렇게 많이 주나요?
예. 한 달에 17만 4천 불 정도가 되지 않나?
잠깐만, 연봉이죠, 연봉.
연봉이죠, 연봉.
연봉. 한 달이 아니라.
예. 한 달이 아니고, 예.
예, 연봉이 1년에 17만 원.
1년에.
근데 또 세금을 많이 떼고.
세금 많이 떼고, 그 다음에 이제 집 먹고 자고를 거기에서 하는 거를 다 내야 되고, 예.
예, 내야 되고. 그렇게 되면은 그것 말고 그럼 다른 지원 같은 거 없나요? 뭐 대기업 임원 되면은 뭐 체력 단련비도 주고 옷도 사라고 뭐 카드 주고 그런다는데 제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건가요?
모든 게 다 저희 그 버젯이 나오게 되면 거기에 그 저희 제 건강보험부터 시작해서 저희 모든 스태프들의 월급, 스태프들의 건강보험, 스태프들의 그 vacation이라든지 그게 모든 게 다 거기에 들어가 있고 또 스태프들이 district에도 있지만 워싱턴 DC에도 있잖아요.
음, 아, 음, 음, 그렇죠. 예.
그래서 그 retreat를 하는 같이 만날 수 있게 travel 하는 것도 다 그 전체 바젯에 저희 그 개개인의 그 district의 budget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아껴 써야 돼요.
음, 네. 그러니까 일정한 금액을 주고 자, 여기 안에서 네가 다 해결해라 이런 걸로 해석하면 되겠죠.
예. 그렇죠. 그렇죠.
알겠습니다. 워싱턴에서는 이제 435명인가 예, 전국 각지에서 오셨어요.
예. 네.
그 오셨으면은 이제 혹시 캘리포니아에서 오셨다고 해서 좀 동경하거나 좀 무시하는 거 좀 그런 건 없어요? 텃세 같은 거 없었어요?
캘리포니아에서 왔다고 하면은 한두 분들은 굉장히 불쌍하게 생각하더라고요.
아, 왜요?
세금이 너무 높은데 플로리다, 텍사스에서 오신 분들은 더더군다나 그렇게 생각해요.
아, 네.
그리고 그 좋은 state에서 weather이라든지 모든 게 다 좋은데 세금이 너무 높아서 이제 그런 소리는 하지만 다 제각기 자기 own district의 특색이 있기 때문에 서로 뭐 discrimination을 한다든지 그런 자체는 거의 없어요.
예. 음, 음, 네.
예.
저희 이제 한국에서는 초선 의원들이면 좀 험한 일도 좀 시키고 그래요.
음?
좀 사람들 앞에서 나서서 좀 이야기도 좀 하게 하고, 그게 이제 사실은 단련을 시키는 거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 여기는 분위기가 어떤가요?
음. 음.
초선 의원 잠깐 이야기를 하셨는데, 더군다나 여성 의원이란 말이죠.
초선? <laughs> 예.
조금 다른 그게 있을까요?
좀 더 앞으로 내세워주고요. 너무 잘했다고 칭찬 많이 듣고요.
아, 칭찬을 해주시고.
예, 그 다음에 저희 리더십 같은 경우는 이제 제일 처음에 그 오리엔테이션 끝나고 나서 어떤 committee로 가느냐, 그거를 다시 캠페인을 해야 돼요. 그 자체를. 그러니까 리더십의 그 케빈, 지금 공화당의 경우는 케빈 맥카티가 네 표를 가지고 있고요.
어, 네,
그다음에 스티브 스컬리스가 두 번째인데 그러니까 Republican whip이에요.
예,
그분이 두 표, 두 개, 표를 두 개를 가지고 있고 32명의 steering committee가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35표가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35표로 그러니까 네가 어느 부서로 가느냐, 어느 committee를 원하냐, 그게 결정이 되거든요.
네, 음,
그래서 아, 이것도 선거를 해야 되는 거구나.
음,
결국은 campaigning을 해야 되는 거구나.
네. 네.
그때 생각을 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리더십 자체 내에서 지금 whip에 있고요. 또 케빈 맥카티 그 리더 자체도 굉장히 trust를 해주기 때문에 리더십 자체 내에서 제가 원하는 그 committee assignment를 그냥 주셨어요.
어, 네.
다행히 딴 사람들도 많이 가고 싶어 하는 그 transportation infrastructure 이런 예.
음. 그러니까 상임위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거죠.
근데 거기도 주고 그다음에 education and labor 그것도 굉장히 터프한 그 committee인데요.
음. 네.
거기도 그냥 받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골이 마지막으로 갈 곳이 Ways and Means, 그게 제일 힘이 세고 그다음에 세금 관련을 하기 때문에 제가 워낙 또 세금 관련해서 왔잖아요.
음. 음. 아, 세금 전문가시니까요.
그래서 거기로 다음 해에 저희가 majority party가 될 적엔 거기로 가게 되지 않을까.
예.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너무너무 lucky한 거죠.
아, 그렇군요. 자, 그 우스갯소리로 연방 하원 의원이 돼서 승진하면 이제 상원 의원이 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한국에서는 없는 게 이제 상하원제란 말이죠.
<laughs> 그렇죠.
의원이라고 해도 좀 하는 일이 좀 다르고 할 텐데 조금 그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해주시면은 어떤 일을 좀 하는 게 다를까요?
상원 의원 하면은 6년에 한 번씩 선거가 있고요.
네,
Each state마다 두 명씩이 당선이 되게 돼 있어요.
네,
하원 의원은 2년에 한 번씩 선거를 하고요.
네,
population에 따라서 이제 갈라지게 돼 있어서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는 53명이었는데 그게 52 자리로 줄어가지고 그래서 한 사람당 한 70만 명, 70, 71만 명 정도를 대표를 하고 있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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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그러니까 term limit, term, 아니 term의 그 횟수가 틀리고요.
네,
그래서 이쪽은 상원의원 같은 경우는 each state에 두 명씩이기 때문에 100명.
네,
이쪽은 인구수에 따라서 해서 435명.
5명,
그래서 535명이 일을 하는데요.
네,
같이 모든 그 버젯 같은 거를 하원의원에서 제일 먼저 해서 상원으로 넘기면 상원에서 다시 의논을 해서 다시 하원에서 하원이 마지막으로 결정을 하게 돼 있어요.
음,
어떻게 돈을 쓰는지.
네,
하지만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대통령 탄핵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래서 대통령을 탄핵시킨다 하면 탄핵을 할 수 있다 없다 그 vote를 하는 거는 하원에서 해요.
네, 음,
일단 탄핵을 해서 Senate로 보내게 되면 Senate에서 상원에서 이 사람을 대통령직에서 그만두게 해, 안 두게 해를 그때 이제 결정하는 그런 걸 가지고 있죠.
상원으로 보내면, 네, 음, 음, 음.
그래서 네, 그렇죠.
똑같이 결정을 하지만은 결정하는 부분이 좀 다르게 이해하면 되겠죠.
그런데 상원 의원이 두 명씩이기 때문에 어떤 작은 state들은 그 state 안에 하원 의원이 한 명만 있는 곳들도 있어요.
어,
그래서 한 명이 하원 의원이고 두 명이 상원 의원이고, 예.
네, 상원이 그런 경우도 있군요.
예.
자, 지난 1년간 이야기를 잠시 하는 중에 이제 그 1월 달에 맞았던 그 의회 폭도 난입하는 사건.
예.
그때 좀 위험하셨던 쌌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laughs>
그때 상황을 직접 맞닥뜨리신 거죠.
그렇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침 9시에 vaccination을 받고 남편이 2시간 있다가 11시 정도에 전화가 와서 자기가 positive, COVID positive를 지금 테스트 결과가 나왔으니까 너도 테스트를 해봐라 해서 11시에 제가 테스트를 했는데 positive로 나온 거예요.
받았으니까. 네. 아,
그래서 의사가 Capitol을 벗어나는 게 좋겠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제 그 폭동이 일어났기 때문에 폭동이 일어나서 제가 제 사무실을 닫고는 9시간을 거기에 이제 갇혀 있었던 거예요.
네.
근데
몸도 안 좋은 상태에서 9시간.
몸 굉장히 약하게 왔기 때문에 몸이 좋고 남편이 얘기 안 했으면 몰랐을 정도의 그렇게 이제 가볍게 지나갔는데요.
아, 네네네.
그날 이제 9시간을 사무실에 있으면서 저희가 볼 수 있는 건 윈도우 밖에만 볼 수가 <laughs> 있잖아요.
네네네네.
근데 이제 TV를 보면서 아, 이게 심각해지는구나 알지만 저희에게 계속 텍스트가 와요.
네.
사무실을 다 락을 하고 일단 그 안에 있어라.
어,
그리고 모든 플로어에 갔던 congressman들은 그 밑에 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있을 수 있는 대피 장소로 다 들어가 있는 상태였고요.
움직이지 말고. 예. 예. 대피해라. 예. 네.
근데 제가 윈도우를 바라보면서 윈도우에서 경찰들이 이 그룹들이 지나가면 이쪽으로 가지 말라, 저쪽으로 가라 그거를 하더니 한 오후 한 3시, 4시 정도 됐는데 이제 National Guard가 들어오면서 이 사람들이 tactical gear, 그러니까 이 전투복으로 다 갈아입는데 아, 이게 굉장히 serious하게 돼 가고 있구나.
음, 전투복을 입는 거죠. 예. 네.
밖을 보고 TV를 보면서 알았지 제 자신이 그렇게 너무 위험하다 그거는 느끼지는 못했던 거죠.
아, 그럼 이제 문을 잠궜는데 가령 문을 열려는 시도라든지 바깥에서 어떤 폭력적인 상황이 벌어지는 것까지는 아니었군요.
그러니까 Capitol 쪽으로는 갔지만 Capitol 옆쪽으로 저희의 빌딩이 세 개가 있거든요.
음, 네.
Longworth, Cannon, Raven.
네.
그렇게 해서 있기 때문에 Longworth가 가운데 있어요. 그래서 그 세 빌딩까지들은 폭동들이 들어오지 않았고 Capitol 쪽으로 다 가게 된 거죠.
음, 음,
그 당시에 미팅이 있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거기로 가고 저 같은 경우는 COVID positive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제 사무실에 있었던 거죠.
네. 네. 그래서 그 일과 함께 이제 그 코로나에 걸리시면서 한 달을 이제 사실 공백이 있어서 남들보다 한 달 늦게 시작을 하셨고,
네. 사실은 2 weeks quarantine을 했는데요.
암만 해도 남편도 걸렸다고 하니까 남편이 걱정이 돼서 2 weeks quarantine이 끝나자마자 오려고 그러는데 제가 no flight list에 올라간 거예요, 이름이.
아,
그래서 비행장에서 비행기를 못 타게 됐어요.
못하게 해요.
그래가지고 congressional office에서 그거를 다시 negotiation 하는데 사흘이 더 걸려가지고 거의 예, 20일 가까이를 DC에서 있다가 왔으니까 그렇죠.
네.
거의 한 달 정도는 굉장히 힘이 들어요.
예. 마음이 많이 급하셨겠어요.
마음이 많이 급했죠.
일은 막 하셔야 되는데 막 이제 하시고 싶은 것도 있고 그런데 그 아까 잠시 말씀하셨어요. 그 교육위원회랑 교육노동위원회랑 이제 교통위원회 이제 두 상임위에 계시다는데 지난 1년 동안 어떤 일에 특히 좀 신경을 많이 쓰셨는지.
예. 예. 지난 1년 동안은 제가 바로 전해에 Orange County Board of Supervisor에 제가 chairwoman이었잖아요.
네.
그래서 그 당시에 굉장히 small business들을 많이 도와주기 위해서 애를 쓰고 또 열기 위해서 애를 썼었어요.
네.
지금 현재 같은 경우 캘리포니아에 거의 40% 이상의 small business들이 거의 못 돌아와요. 다시 완전히 없어져서.
네.
그래서 그거를 도왔기 때문에 small business들을 어떻게 하면 도울 수가 있냐, 어떻게 하면 열 수가 있냐. 그래서 이 transportation 자체 내에서는 또 문제가 지금 harbor의 모든 물건들이 지금 다 예, 너무 그러니까 일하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아 가지고 물건들이 제대로 못 들어오면 그게 backbone인데 못 들어오기 때문에 그 transportation 그거에 대한 거.
적체가 심각하죠. 네. 못 돌아오죠. 네.
그래서 그쪽을 얘기했고요. School 같은 경우는 저희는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는 완전히 닫혀서 school 닫히면서 아이들을 굉장히 많이 damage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school을 오픈하자는 거예요. 예, 굉장히 중점을 뒀죠.
네. 그러셨군요. 그 여러 공직을 거치셨어요. 제가 이제 뭐 LA시 소방감독위원, 아동복지감독위원, 그리고 조세형평위원, 캘리포니아주, 그리고 방금 전에 말씀하셨던 supervisor까지. 거기에 연방 하원 의원까지 이제 합쳐서 경력이 올라왔는데, 자, 이 자리들 가운데 어떠세요? 제일 힘든 자리가
<laughs>
다 힘들었어요.
다 힘들고 다 보람차고 다 저 같은 경우는 제가 굉장히 즐기는 편이에요.
다 기억에 남아요. 아, 아, 음,
모든 거를. 왜냐하면 즐기지 않으면은 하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제일 처음에 이제 제가 했던 게 그러니까 Fire Commission에서 시작해서 그다음에 Airport Commission으로 가면서 한 company가 있었 모든
네,
가게들을 다 장악하고 있을 때 그거를 다 small company들에게 나눠준 그거를 해서 굉장히 그것도 보람찼고요.
나눠주는. 네.
그 다음에 White House Initiative에서 제가 White House의 그 Asian American Task Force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Asian American 1세들에게 뭐가 얼마나 urgent matter인지 그거를 White House에 보고한 것도 굉장히 보람 있게 그 당시도 굉장히 많이 travel을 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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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하고 그다음에 아동복지위원회는 이제 아동들에게 어떻게 하면 이렇게 땜질하는 일이 아닌 진짜 얘네들을 도울 수 있는 그거를 일을 했기 때문에 진짜 너무 제가 그거 좋아했었고요.
도울 수 있는 실제적인 방법이요.
그 다음에 이제 Orange County Supervisor를 했을 적에는 small business를 도와주는 그런 일, 또 세금을 더 이상 올릴 수 없게 하는 거. 그 다음에 Board of Equalization 그 조세형평국에서는 거의 400 million 이상을 taxpayer들에게 돌려드리고 그 다음에 나쁜 프로그램을 없애고 그런 일을 했기 때문에 하나하나가 굉장히 저한테는 이 one step one step이 너무 중요하고 너무 즐거웠고 또 굉장히 힘들기도 했고, 왜냐하면 못 해보던 거가 처음에 들어가서 한 6개월, 1년은 굉장히 힘이 들었기 때문에.
없어요. 아, 네. 네.
근데 지금 이 job 자체는 굉장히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가시면서 지금 네 분이신데 한인 한국계 의원들이 더 많아져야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동의하시잖아요.
네.
그죠?
그렇죠.
어떻게 하면은 우리 의원님처럼 더 많은 한국계 우리 특히 젊은이들이 이런 정치권에 좀 이렇게 가서 일을 할 수 있을까? 뭐가 제일 중요하고 어떻게 길을 열어야 될까요?
제일 중요한 거는 커뮤니티 서비스에서 시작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왜냐하면 그러니까 2세, 3세들이 지금 Korean American community에 와서 나는 한국 사람이니까 나를 도와줘. 이렇게 시작하는 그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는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 영도 그렇고 모두가 우리가 커뮤니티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음, 네,
커뮤니티의 backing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거기서 배우고 커뮤니티에 우리가 뭐가 필요한지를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는 이 정치라는 거는 굉장히 그 family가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왜냐하면 volunteer 같은 거를 하면서 relationship building을 하면서 connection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워싱턴 DC에 한 5명에서 6명, 그 다음에 학기마다, 그 다음에 저 이쪽 district에도 5명에서 6명 정도의 인턴들이 계속 들어와요.
음, 음,
그러면 그 인턴들에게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express를 하는지, 어떻게 constituent의 일을 해주는지 그거를 가르쳐 주면서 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volunteer부터 시작을 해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자기 own 커뮤니티를 잘 알아야지 되고 나서도 커뮤니티를 도울 수 있기 때문에 커뮤니티에서 시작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특히 여성 정치인으로서 여성들에게도 또 좀 더 각별하게 이야기를 해주신다면 여성 정치인들 사실 많이 필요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우리들이 조금 더 남자분들이 못 보는 그 세세한 분들을 더 그 부분들을 더 잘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부분들을. 네.
그래서 같이 일할 적에 그 시너지가 굉장히 커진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성분들도 집에서 나는 이렇게 돼서 저 사람 진짜 저 정치인 잘못하고 있어가 아니고 나는 이래서 나도 나가서 한번 해보고 싶어.
아.
맞는 방법으로. 컴플레인 할 게 아니고 나도 할 수 있어. 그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요. 저 같은 경우 19살 때 와서 여기까지 올라온 거는 제가 할 수 있다면 지금 TV 보시는 모든 분들은 더 저보다 잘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그 한국도 마찬가지지만은 그 정치권의 대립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이제 분열, 갈등 이런 게 커져서 국민들까지 양분되는 현상이 있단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또 정치 혐오증으로도 연결이 되는데 사실 이런 것 때문에 오히려 더 사람들이 정치 참여를 꺼리게 되는 분들도 계시단 말이죠.
그렇죠.
문제점이 뭐고 해결 방법, 기성 정치인으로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문제점은 너무 partisan으로 나간다는 거. 그러니까 1대1로 다른 정당 사람들하고 만났을 적엔 모든 거를 다 agree를 해요.
정당. 아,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constituent를 위해서는 이거를 해야 되겠다. 나도 totally agree.
음,
근데 이제 vote를 하게 되면 이게 완전히 partisan으로 갈라지게 되거든요.
아,
근데 이거를 고칠 수 있는 방법, 그러니까 많은 욕들을 먹잖아요, 정치인들이.
네.
고칠 수 있는 방법은 커뮤니티에 나가는 수밖에 없어요. 저 같은 경우는 tele town hall을 한다든지, 그 다음에 커뮤니티에 그 맞는 senior citizen들에게 stop scamming, 이제부터 IRS에서 그 소셜 시큐리티 나오는 거 끊어라든지 그런 가짜 전화 들어오는 그런 이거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된다든지 여러 가지를 커뮤니티 차원에서 나가서 알리면서 커뮤니티랑 같이 일할 적에는 사람들이 아, 이 사람은 다른 정치인들이랑 조금 틀리구나.
아, 네. 예.
그래서 조금 더 믿어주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자, 정치인 숙명이시죠. 벌써 이제 다음 선거를 또 준비하셔야 할 것 같은데 어떻게 걱정 안 해도 될까요? 잘 되고 계세요?
열심히 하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항상 기도를 하는데요. 하나님이 그냥 주신 길, 제가 열심히 그날 그날 열심히만 하면은
음,
그 길, 만들어 놓으신 길을 그냥 걸어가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항상 편하고 기쁘죠.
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서 이제 질문이 될 것 같은데 연방 하원 의원으로서 어떤 일을 계획하고 계시고 또 모국인 이제 한국을 위해서 또 어떤 것들을 준비하고 계시고 추진하고 계신지 그 이야기를 좀 듣고 싶습니다.
일단 제가 아는 거는 세금 쪽이기 때문에 세금을 올리지 않게 하는 거, <laughs> 그 다음에 세금을 새로 만들지 않게 하는 거, 그걸 제일 중점적으로 저는 지금 보고 있고요.
네. 네.
그래서 Ways and Means Committee로 가고 싶어 하는 거고.
네.
그 다음에 한국을 위해서는 저 같은 경우는 한국말을 굉장히 잘하잖아요.
네. 아주 막힘없이
그래서 <laughs> 저 같은 경우는 한국 government를, 그러니까 우리를 통해서 저라든지 한국 정부가 저라든지 영이라든지 한국말을 이렇게 할 수 있는 그 하나의 소통을 만들어 양쪽 나라의 그 bridge를 될 수 있는 걸로 저희들을 이용해 주시면, 예, 그렇게 해 주시면은 훨씬 더 가까운 나라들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한국 정부. 네. 가교라고 하죠. 예. 예, 예. 네.
왜냐하면 미국과의 한국은 항상 친구 동맹이었으니까 그 동맹을 좀 더 돈독히 해야지 한국도 강해지고 미국도 강해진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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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고요. 다음에는 조세형평위원회에서 어떤 활동을 하셨는지 그 이야기를 한번 또 들어볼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오늘 말씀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렇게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자, 정치가 사람들에게 미치는 영향력은 매우 큽니다. 법과 규칙이 바뀌면 사회가 또 개인의 삶이 달라지게 되죠. 정치에 또 정치인의 끊임없는 관심이 이어지고 또 기울여야 하는 이유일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